등급별로 그 아이들의 실력은 달라요. 자, 5등급 이하는요, 영어를 봤을 때 해석이 안 돼요. 수학으로 봤을 때는 무슨 문제인지 어느 계통의 계열인지 모른다는 얘기인 거예요. 자, 그런데 line by line으로 겨우 맞춰서 단어 조합으로 어느 정도 끼워 맞춰지는 단계가 4, 5등급이에요. 그러면 수학으로 따지면 어떻게 된 거냐면 내가 개념 가져다가 하나씩 적용해가지고 개념 떠올리고 적용해서 풀고 개념 떠올리고 적용해서 푸는 단계인 거예요. 이해 가시죠? 영어 해석도 똑같아. 하나하나 단어 겨우겨우 떠올리면서 한글 뜻 하나하나 떠올리면서. 이럴 때는 line by line으로 해석이 가능한 단계인 거예요. 단어를 봤을 때 단어 단어 보고 한국말 떠오르고 그 다음에 해석이 되는 단계가 4, 5등급이라면 그냥 단어 보면서 바로바로 해석이 돼요. 단어로 이렇게 해서 해석을 갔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해석은 다 돼. 근데 내용이 이해가 느려서 바로 정답으로 나올 수 없는 단계가 바로 3, 4등급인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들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 단계가 가장 애매해. 우리 애가 해석은 다 해요. 그런데 못 풀어요. 그럼 이래. 실수했대, 애들이. 실수는 다 뻥이야. 세상에 실수가 진짜 실수인 경우는 진짜 잘하는 애들. 네. 그거는 거짓말이에요. 그럼 line by line으로 해석했는데 내용 이해가 안 되고 종합이 되지 않으니까 하나씩 해석하다 어떤 때 맞고 어떤 때 틀리는 그런 경우가 생길 거라서 반 맞고 반 틀려서 3, 4등급인 거예요. 여기 과정이 제일 힘들어요. 여기까지가. 우선. 여기까지는 왜 힘드냐면요. 단어를 보고 한국말로 바꾸고 또는 공식을 외우고 그걸 공식에 적용하고 하는 과정들이 되게 느리고 더디게 가거든요. 처음 배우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게 익숙해지는 단계인 거예요. 한마디로. 그럼 그 다음 2, 3등급 뭐 하냐면 이제 wrap up이 가능한 거예요. 계속 이게 line by line으로 해석이 되다가 보면 내용이 무르익겠죠. 그러면 줄일 수 있어요. 제목만 빠르게 외운 다음에 뭐가 나오는지 정확하게 파악해요. 그리고 나서 어떤 공부를 넣어야 될지 생각하는 단계들. 그게 wrap up이 잘 되는 단계예요. 자, 여기서 내용을 했잖아요. 그럼 해석을 했어. 그럼 바로 머릿속에서 타다닥 한 줄로 끝내. 정리가. 그러고 나서 내용 이해가 됐으니까 문제를 그래도 격의 있게 풀 수 있어서 일치하는 문제라든지 또는 뭐 주제, 주장, 요지 이런 문제들을 풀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으로 이제 요게 학년 교과 수준 정도의 이해력이 됐을 때 2, 3등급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 학년 교과서인 거니까 예를 들면 내가 고등학교 1학년 거라고 있어요. 그럼 고등학교 1학년 정도의 교과 수준을 다 이해할 수 있다면 이 wrap-up이 가능해져서 2, 3등급인 거예요. 왠지 아시겠죠? 내가 고등학교 1학년 정도의 아까 전체적인 스코프이 넓은 개념들을 머릿속에 이해했으니, 그죠? 그러면 선행이 뭐가 돼야 되는지 아시겠어요? 고등학교 1학년 걸 풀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고등학교 1학년에 맞는 이해의 과목 스코프이 들어가 있어야 수학도 잘하고 과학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국어도 잘하는 거예요. 그 다음이 뭐냐면 1, 2등급이에요. 순서와 구조를 이해하는 거예요. 자, 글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너무너무 다행히 다섯 가지밖에 안 나와요. 귀납법 맨날 얘기하죠. 귀납법, 연역법, 상관법, 비교, 대조 그거밖에 안 나와요. 구조랑 순서를 이해했어. 그리고 이때서야 문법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법의 의미가 이해가 가는 단계가 바로 1, 2등급 단계인 거고요. 그땐 순서나 구조가 이해가 가면서 문법까지 같이 이해가 가기 때문에 그때 내신 잡기 위해서 문법 이해하는 건데 예를 들어 내신이 그 이하다. 그럼 웬만하면 문법 공부 안 하고 그냥 내용으로 다 100점 맞는, 아니 그러니까 더 맞추는 게 나아요. 원래. 순서예요, 순서. 자, 그리고 나면 1등급인데 4%라고 쳐요. 그러면 1등급 90점 유추추론이 가능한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식들이 응축되어 있고 그리고 그것들을 아우르는 추상어라든지 아니면 그 밑에 하위 단계에 있는 구체어들이 마구 나오는 거예요. 마구. 그랬을 때 자유자재로 그 단어랑 혼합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어휘를 습득하는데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 여유라 하는 게 뭐냐면 최소한 단어를 외울 때 한두 개 정도는 스토리텔링이 들어가 주잖아요. 그러면 그런 단어들이 되게 많이 모였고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다 붙어요. 예를 들어 중학생들을 예를 들어서 보면 이 아이들한테 단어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연결고리를 지으면서 계속 한번 해준 적이 있어요. 한 단어를 줬어요. 근데 그 단어를 가지고 스토리텔링으로 하나씩 계속 연결하면서 했거든요. 그날 단어 시험 모두 다 맞았어요. 외우는 시간 안 줬어. 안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건 그 안에 단어가 들어가서 유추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움직일 수 있게 된 거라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1등급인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상위 등급인 1%로 가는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스코프이 넓어가지고 어디서든 지식이 나와도 중간에 비어있다는 느낌 없이 자기가 채우는 거예요. 네, 자기가 채워서 다 찾아갈 수 있는 거? 그게 바로 1% 논리 비약 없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자기 지식으로 찾아가는 거. 그리고 앞뒤 맥락 없어도 내가 그 맥락들을 불안함 없이 걱정 없이 끈기 있게 끌고 가는 그 능력이 바로 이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수학 문제를 풀어요. 도대체 얘가 어디서 풀릴지 몰라. 어떤 개념에서 마무리가 될지 잘 몰라. 하지만 계속 손을 대보는 거지.
우선 최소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러한 단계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단계를 그냥 뛰어넘을 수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순서대로 그 단계들을 맞춰서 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지식을 외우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수학의 공식도 완벽히 외워야 되고요. 내가 수학 문제의 어려운 타입들의 유형 있잖아요. 그것도 좀 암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잘 못한다? 그러면 계속 못한다고 얘기하지 말고 한 번도 외워봤니? 너네 공식은 한번 외워봤어? 덮어놓고 완벽하게 이 문제를 똑같이 풀 수 있도록 노력은 해봤어? 그런 부분에서 노력은 꼭 해야 된다는 거고 계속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려운 문과를 끝까지 한번 시간을 내서 풀어보고, 응? 그 다음에 안 되면 외워서 그 비슷한 문제 유형들을 내가 계속 잘 풀 수 있는지 그렇게 노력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실은 내신이 되게 유의미해지는 단계는 사실 요 등급 라인이에요. 네, 선행을 했는데 요 등급 라인 정도로 들어왔다 그랬을 때는 사실 내신이 유의미해지는데 이 등급 이하는 내신이 유의미하지가 않아요. 빨리 기본기부터 다져야 돼요. 자, 그런데 기본기를 다진다는 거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단어를 가지고 바로바로 요약하고 1대1 대응으로 내용이 요약되는 그 단계까지 빨리 올라와야 되는데 그게 되면 자, 이때부터 뭐가 문제냐면 교과서에 변경이 되잖아요. Paraphrasing. 자, 예를 들어 본문이 있어요. A and B라는 문장이 있는데 그거를 관계대명사로 합쳐. 근데 그거 오형식으로도 바꿀 수 있어. 이렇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자유자재로 바뀔 수 있어야 된다는 거고 어휘가 막 바뀌어도 상관이 없는 거. 그리고 다양한 어법의 혼합 버전들이 나와요. 이따가 이제 고등학교 문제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주제 융합이랑 혼합이 돼요. 학교에서 그냥 내지 않아요. 저쪽에 있는 내용, 저쪽에 있는 내용을 막 혼합해. 그러니까 수학 같은 경우나 이런 거는 어렵게 내는 방법은 단원에 대한 교차 문제들을 내는 거예요. 섞어서. 그래서 내가 그것까지 나왔을 거라는 예측을 못하고 틀릴 수밖에 없게. 한 단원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교차 적용이 계속 되는 거죠. 누적으로. 근데 누적으로 내도 상관없죠. 왜냐면 교과서에서 다 알려준 거니까, 그죠? 그래서 어떤 것도 밑에 학년들 걸 놓쳐서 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1등급 학생은 뭐냐? 그랬을 때 금방 얘기했듯이 초중고등학교 교과 전 과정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이상의 수준까지 더 도달해야 돼요. 자, 이걸 우리 아이가 아까 영어 등급으로 3, 4등급인데, 2, 3등급, 3, 4등급 뭐 요 정도인데 이거 문법 공부한다고 맞출 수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 빼고 공부시켜요. 근데 그 다음 단계로 넘어오면 당연히 시키죠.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건 거예요. 문제를 단어, 문법을 그냥 내용을 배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Correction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잘못된 것을 보고 찾아가는 능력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잘못된 걸 보고 찾아가는 걸 안 가르치고 계속 반대로 정의를 가르치고 문법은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그냥 문제 유형만 계속 풀잖아요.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늘어요.
그래서 원래 국제학교는 다 correction을 시켜요. 애들 거 다 바꿔서 본 다음에 문법 틀린 거 서로 교정해주고 이런 식으로도 보거든요. 문법을 멋있게 멋들어지게 내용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이건 영어만에 국한된 내용이 아니에요. 시험장에 갈 땐 어떠한 논리도 들고 갈 수 없어요. 반응이에요. 문제 반응이에요. 바로바로 푸는 거예요. 생각할 여력이 없다고요. 수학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외워야 된다고요. 기억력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스토리텔링으로 외워서 그래요. <laughs> 자, 그래서 우선 이거 correction 같은 것처럼 해야 돼서 우리가 수학 같은 경우도 틀린 거를 자기가 역순해서 어디서 잘못됐는지를 찾아가는 연습이 너무 중요해요. 내가 흐름을 파악해서 빨리 이해하는 능력을 키워야 되고 그 다음에 요약을 해야 되는데 이때 그 외부 사람을 써서 이 방법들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흐름을 파악해서 이해하는 것까지는 자기가 해야 돼요. 이것까지. 근데 돈 주고 안 돼, 그러니까 안 돼서 돈 주고 해야 되는 게 바로 이해에서 요약 단계인 거예요. 요약은 절대로 애들 스스로 모르면 못 해요. 왜냐하면 모르는 것만 놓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아는 것만 남겨놓을 수 있거나 또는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는 걸 남겨놓을 수 있어. 이해 가세요? 어떤 애들은 쉽게 하려고 내가 아는 것만 정리해. 근데 어떤 아이들은 이해가 안 가는 것만 불안해서 놔둬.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너무 어려워서 편협해지거나 너무 쉬워서 편협해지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해를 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해한 게 저 사람이 요약한 거랑 맞아떨어지는지를 확인해 줘야 돼요. 아, 그래서 이 단어는 되게 중요한 건데 이 단어는 그냥 예시를 든 단어들이고 그래서 일부러 난이도를 높이려고 이렇게 단어를 어렵게 만들었구나. 이것도 알아야 돼요. 수능에서 필수 단어 아닌 거 되게 많이 나와요. 근데 그거 일부러 제끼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 어떻게 이해해? 맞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 단계로 도와주는 건 요약이에요. 그 안에 있는 내용을 짝짝 붙게. 근데 그 다음 뭐 하는 거냐면 확장 응용은요, 자기가 해야 돼요. 이제 요약했잖아요. 그럼 그거랑 비슷한 문제 유형들을 풀 수 있어야 돼요. 그럼 그 다음 돈 들여야 이건 거예요. 문제 반응도. 아, 내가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얼만큼까지 시간을 들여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는지예요. 그 돈을 들일 단계는 두 단계인 거예요. 여기랑 여기.